안녕하세요. 석고방향제 만들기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여기가 세 번째 지금 동영상인데요. 이번에는 아까는 동그란 통에 석고방향제를 만들어 봤고, 그거를 지금 찍을 때 되니까 다 굳었거든요. 굳었는데 옆에가 조금 다 석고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다 굳었는데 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됐는데 어떻게 되냐면은 옆에를 막대기로 이렇게 피다 보니까 이게 옆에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더 두툼해졌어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막대기로 안 피고 원상태로 놓는 것으로 이번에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막대기로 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이렇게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번에는 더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리가 석고방향제 만들기 첫 번째는 동그란 걸 하나 만들어 봤고, 두 번째는 네모난 걸 하나 만들어 볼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석고를 떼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상자를 덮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포장하는 것까지, 그 다음에 글자 뜨는 것까지 이렇게 하고, 거기다 글자까지 이 동그란 데다가 석고 방향제에다 걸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보고서 작성 방법, 2020년 2학기 때 했던 석고 방향제 만들기의 보고서를 가지고 보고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가에 대한 더 기본적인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PPT를 하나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여섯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세 개부터 여섯 개짜리까지의 PPT, 그러니까 만든 거 사진을 찍어서 PPT에 밑에다가 설명을 다른 다음에 그 사진을 찍어갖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복주머니에 리본을 달아두시는데요. 리본이 너무 길어갖고 가위로 좀 닦으셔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다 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단정하게 가위로 좀 맞춰서 잘라주시면 오히려 더 단정하게 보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다시 네모난 거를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 먼저 여러분들 준비해야 될 것은 물 30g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 30g.
물을 계량할 때요, 여기다가 이 정도 계량하시면 됩니다. 여기 점선이 있는 데까지 물을 계량하시면 돼요. 제일 먼저. 그래서 물 30g 여기다가 계량하시고요. 종이컵에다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액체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냄새가 손에 묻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석고방향제를 그냥 맨손으로 만들겠다 하시는 분은 맨손으로 하셔도 되고요. 장갑을 하나 끼시겠다 하시면 장갑을 하나 끼셔도 됩니다. 네, 장갑을 하나 끼셔도 상관없습니다. 장갑을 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장갑을 끼시고요. 자, 물 30 준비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플라스틱 병에다가 아까처럼 합니다. 아까처럼 하시는데 리퀴드, 이게 뭐냐면은 리퀴드죠. 리퀴드가 석고를 굳어두는 역할을 하는 액체입니다. 석고를 굳어두는 역할을 하는 액체입니다. 이걸 안 넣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구멍이 납니다. 석고에서. 그러니까 석고를 잘 굳게 하는 리퀴드를 5g을 넣습니다. 아까처럼 넣습니다. 이렇게 하면 20g이라고 떠 있죠. 20g 점성까지 해서 5g을 넣지요. 넣지고 나서 여러분들이 받으신 향 라벤더면 라벤더, 다트민이면 다트민, 저는 다트민 받았다고 했죠. 다트민을 5g을 넣습니다. 중간중간에 봐가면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트민을 5g을 넣으면 20g까지 5g을 넣습니다. 5g씩 넣으면 5g씩 감소되죠. 여기 옆에 점점 보시고 맞춰서 넣으시면 됩니다. 점점 보시고 맞춰서 넣으시고요. 이게 쏟아질 수가 있으니까 뚜껑은 잘 담궈 놔주세요. 물도 아까 퍼온 것도 뚜껑 역시 잘 담궈 놓으세요. 혹시 쏟아지면 일이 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물 준비해 놓은 30g, 종이컵에 준비해 놓은 30g을 여기다가 쏟아주시면 됩니다. 쏟아주시면 밀키트 색깔이 난다고 했죠? 밀키트 색깔이 납니다. 밀키트 색깔이 나면 이거를 두 개의 액체가 잘 저어질 수 있도록 저어주시면 됩니다. 잘 저어질 수 있도록 두 개의 액체가 잘 저어질 수 있도록 막대기 하나를 이용해서 잘 저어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밀키트 색깔이 더 진해진다고 했죠? 그러면 더 주신 다음에 석고를 넣으십니다. 석고를 넣습니다. 여기다 석고를 100g을 넣으시는데 두 봉다리 넣으시면 된다고 했죠? 여러분들 다 드신 석고를 또 역시 마찬가지로 두 봉다리를 넣습니다. 두 봉다리 넣으시면 되는데 석고가 가위로 따내기 전에 석고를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가위로 따내기 전에 석고를 잘 밑에 공간에 맹지고 아래로 내려 보내세요. 얘를 석고를 얘를 밑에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아래로 내려 보내세요. 석고를 아래로 내려 보내줍니다. 아닌 이렇게 내려 보내세요. 아래로 내려 보내면 아래로 내려갑니다. 석고가 내려가는 걸 보이시죠? 내려가는 걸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아래로 내려 보내세요. 이거를 석고를 그래서 아래로 내려 보내세요. 보내세요. 자, 내려 보내주면 여기 빈 공간이 납니다. 빈 공간이 나오지만 가위로 따놔주세요. 가위로 따놔주세요. 가위로 따놔주시고, 자, 50g입니다. 먼저 50g 넣겠습니다. 여기다 50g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도 석고를 밑으로 보내세요. 밑으로 보내세요. 석고를 밑으로 보내세요. 이렇게 해서 보내주면 밑에 하면 여기 빈 공간이 나죠? 빈 공간에 가위로 따내세요. 따내세요. 가위로 따내주세요. 이렇게 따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이렇게 퍼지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플라스틱 통에다가 담아줍니다.
담았죠? 굽기 전에 어떻게 하신다고요? 막대기로 더 잘 덮습니다. 계속 잘 덮어요. 막대기로. 굳으면 큰일 납니다. 막대기로 더 풀게, 풀대요. 풀대요. 막대기 더 푸지기만 합니다. 잘 풀어주세요. 잘 풀어주세요. 네, 계속 풉니다. 잘 풀어주세요. 잘 풀어주세요. 잘 풀어주세요. 계속 풉니다. 네, 잘 적당히 풀어두면 막대기는 아까 종이컵에 넣으시고요. 이 몰디라는 판입니다. 석고판인데요. 석고판에다가 어떻게 하지나 부어줍니다. 이렇게 부어줍니다. 네, 부어주세요. 네. 석고를 굳혀야 되니까요. 잘 부어주세요. 석고판에다. 물을 많이 넣으면 물이 어떻게 되냐면은 물이 많이 첨가가 될 수가 있어요. 물이 많이 좀 많이 넣었다 싶어지는 에서 흘러 넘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물이 좀 많으면 그거는 물을 조절을 닫아줘야 해요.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물이 좀 어떻게 되나 흘러 넘칠 수가 있다. 물 조절은 달아줘야 된다 라는 이야기. 석고 방향제 만들 때 가장 가장 중요한 이야기 또 해드릴 거예요. 이게 되게 간단해 보이는 것 같아요. 내가 여러분들한테도 얘기했지만 되게 뭔가 모르게 간단해 보여요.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상 어렵습니다. 작업하는 데 있어서. 그러고 옆에 막 흘리는 경우, 저도 이게 지금 옆에 약간 쏟았거든요. 약간 쏟았어요. 석고를. 네, 쏟았는데 흘리는 경우 좀 더러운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다 여러분들 다 보여드릴게요. 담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다 이렇게 담았어요. 네, 원판에 담았죠. 네, 담았습니다. 원판에 이 판에 담았으면 여기다가 복주머니, 네, 복주머니 가운데다가 넣고 눌러주시죠. 넣고 눌러주시죠. 살짝만 얹어주시죠. 자동으로 굳기 때문에 얹어주시죠. 살짝만 얹어주시죠. 그 다음에 스티커 스티커 자기 각자 모양 내고 싶은 대로 스티커 모양 내고 싶은 대로 스티커 붙일 때 조심하세요. 석고 잘못하면 흘릴 수가 있으니까 스티커 붙일 때 조심하시고요. 석고 모양 내고 싶은 대로 스티커 붙이세요. 5개 붙이셔도 되고 더 많이 붙이셔도 되고 스티커 붙이시면 됩니다. 더 많이 붙이셔도 돼요. 네, 스티커 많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더 많이 붙이셔도 되고요. 모양을 내주시면 됩니다. 뒤로 해서 은색 만들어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네, 상관없고 원하시는 대로 해서 스티커를 색깔별로 해서 붙이시면 돼요. 스티커를 이렇게 하면 잘못하면 또 막 다 떨어집니다. 그런 것도 주의해서 스티커를 붙이면 됩니다. 스티커를 따로 당겨서 스티커를 다 당겨서 잘 하면 제가 스티커 지금 현재 4개 붙었는데 이렇게 해서 굳으면 석고 방한대가 나옵니다. 하나 더 스티커 들어갈게요. 자, 굳으면 석고 방한대가 됩니다. 굳으면 석고 방한대가 돼요. 석고가 굳을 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 한 3, 40분 정도 걸려요. 굳은다면. 그러니까 한 3, 40분 정도 기다렸다 석고를 찢으면 됩니다. 석고 찌는 방법하고 상자 접는 방법하고는 잠시 후 세 번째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